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유수 바위솔 정원 어설프나마 제가 오늘 소소한 일상으로 또 항아리를 하나 잘랐어요. 그래서 항아리 나름대로 항아리의 분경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어설프지만 구경 잘 해보세요. 또 제가 하는 방식이 어, 또 다른 분들과 다를지 몰라도 저는 저 나름대로의 그, 어, 그냥 이거저거 넣어가면서 분경을 만든답니다. 지금 이 항아리는 못생긴 항아리예요. 아주 못생긴 항아리. 근데 제가 그 이거를 남편 보고 잘라달라 해서 이렇게 모형을 이제 잘라냈어요. 일부러 잘라내고 여기다가 이제 바위솔을 심으려고 이런 저는 여기다가 세덤 종류를 많이 준비했어요. 여기 황금세덤, 솔세덤, 다람쥐 꼬리 세덤. 이거는 이제 피핀, 피핀이고요. 아, 여러, 그냥 이런 이 정도만 준비해 가지고 하면서 모르면 모자라면은 또 집에 있는 걸로 보완을 하려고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지금 이 아래 부분은 이렇게 무게가 무거울까봐 스티로폴을 넣었어요. 다른 걸 넣으면 무게가 많이 나가고 움직이는데, 어, 옮기는데 또 힘들고 이러니까 제가 스티로폴을 넣고 여기다가 이렇게 바위솔이니까 바위, 이게 돌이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돌이 화산석이나 이런 거 하면 더 멋, 멋있을 텐데 저희 집에 <laughs> 화산석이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주워온 돌, 주워온 돌을 이렇게 하나 넣고요. 흘러내리기 쉬운 데는 저는 좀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서 한답니다. 물을 뿌려주면은 얘가 흙 흘러내림도 없고, 어, 어, 좀 그 덜 지저분하다.
여기는 이거 자르면서 나온 이게 항아리 깨진 부분이에요. 근데 이 부분도 제가 그냥 버리지 않아 힘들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이 스티로폴은 좀 잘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그래가지고 어, 폴라이트, 폴라이트를 넣어도 돼요. 근데 폴라이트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아, 이제 절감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티로폴을 저는 넣는답니다. 이거는 이제 무게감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이건 배합토예요. 배합해 놓은 거. 바트하고 커피 찌꺼기, 뭐, 그, 부, 부엽토. 저는 요, 어, 여기서 나오는 그 거름 썩은 거 있잖아요. 그런 부엽토를 저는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위솔이 잘 자라고 있어요. 부엽토를 분갈이 할 때나 이럴 때 많이 쓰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너무 심심하니까 이런 걸 하나 얹어 주려고 그래요. <laughs> 여기다가 이거를 하나 얹어서 그 뭔가 좀 장난기스러운, 장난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하고 싶어서 흘러는 내리는 흙은 이제 하면서 물을 좀 뿌려주면서 흙이 작업하는데 흘러내리지 <laughs> 않게끔 제가 하고 있어요. 제가 초보다 보니까 하다 보면은 몇 번씩 이렇게 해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다가 부숴보려고 하다가 부숴보려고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답니다.
요 정도로면 요 정도만 기초 작업을 해 놓고요. 이제 여기에다는 이 여기에 어떤 게 어울릴 수 있을까 하고 구상을 해보고, 제가 해놓, 준, 준비해 놓은 이게 다람쥐 꼬리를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다람쥐 꼬리가 자리를 잡고 나면은 겨울에도 풍성하게 예, 풀, 그 푸르름을 간직, 이게 계속 갖고 있으니까 멋있더라고요. 다리꼬, 다람쥐 꼬리가 번식도 잘 되고 이런 분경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어, 요 정도만 자리를 잡아 놓고요. 여기다는 거미줄 바위솔 있잖아요. 거미줄 바위솔을 심어 놓으니까 이렇게 막 흘려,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시간이 오래되니까 아, 예뻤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거미줄 바위솔을 심어줄 겁니다. 이렇게. 요 바위솔에, 바위솔 얼굴에 흙이 내려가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여기 지금 흙이 내려가서 바위솔에 얼굴을 흙이 막 묻잖아요. 흙이 닿지 않도록. 이끼, 뭐 좋은 이끼를 못 씁니다. 저는 이끼는 그냥 뒷산에서 운동 갔다 오면서 한 줌씩 뜯어와서 놓았던 거 그대로를 쓰고 있어요. 흙이, 흙, 흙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하는 작업, 이거는 작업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물 한번 싹 주고. 허전하긴 하죠. 여기가 뭔가 좀 허전하네요. 여기다가 하나 더 심어주지요. 뭐 이런 게. 그러면 탐스럽게. 이거는 또 오색기름치네. 그냥 이렇게 모둠으로, 나름대로의 모둠으로 심어봤습니다. 여러분 날마다 건강하시고요. 부족하지만 저희 채널에 오셔가지고 함께 봐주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